안녕하세요. 이제 이번 처음으로 제가 한번 교육 영상을 찍어서 네이버 카페에 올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비트클럽 네트워크 홈페이지 다 주소는 알고 계시죠? bitclubnetwork.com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동을 해주시면은 이런 화면 전환이 되고요. 저희 홈페이지로 이동이 된 거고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멤버 로그인이라는 메뉴가 나와 있죠. 그래서 얘를 눌러서 이제 해당하는 계정의 아이디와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주시고 이제 로그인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저희 홈페이지 로그인된 첫 화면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저희가 언어 설정도 가능해요. 그래서 우측 상단에 이제 목록 단추를 눌러 보시면은 여러 국가에 해당하는 언어들이 쭉 나와 있고요. 이제 한국어도 나와 있죠. 그래서 한국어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제 홈페이지 자체가 이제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오는데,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된 상태에서는 이제 메뉴가 사라지는 메뉴가 있어요. 저희가 이제 영어로 하고 이제 작업을 할 때랑 이제 한국어로 놓고 작업을 할 때는 한국어로 놨을 때 이제 사라지는 메뉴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인증 메일을 받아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된 상태에서는 인증 메일 발송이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작업을 하실 때는 이제 언어를 영어로 두시고 이제 작업을 해주셔야지만 이제 사라지는 메뉴들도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인증 메일을 발송하는 작업이 있을 때 인증 메일이 제대로 발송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 볼게요. 이제 밑으로 내려봤더니 이제 비트코인 마이닝 풀에 대해서 이제 결제하는 부분이 나와 있네요. 그래서 풀 1번은 이제 500달러고요. 풀 2번은 1000달러, 풀 3번은 2000달러. 그래서 한 번에 이제 등록하실 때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풀을 전부 다 구매하실 때는 이제 3,500달러를 결제를 하셔야 되는 거고, 저희가 처음에 이제 3,599달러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무조건 한 계정당 이제 가입비가 99달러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처음 등록하시는 분들은 가입비까지 해서 3,599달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얘가 채굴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풀 2번 같은 경우에는 풀 1번에 한 2배 정도 큰 채굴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풀 3번은 풀 1번에 비해서 한 4배 정도 큰 채굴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각각 들어오는 비트코인 그 수량도 틀려지겠죠. 매일매일 들어오는 이제 비트코인 수량이 틀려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채굴기도 이제 하나의 컴퓨터로 보고요. 저희가 채굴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난이도가 어려워져요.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 채굴기의 수명을 1000일로 저희가 보거든요. 그래서 1000일이 지나면은 이 채굴기에서는 채굴이 끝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회사의 재투자 비율이 없다고 가정을 하면 1000일 뒤에는 처음에 저희가 풀을 구매를 했을 때처럼 그때도 이제 99달러 빼고는 저희가 3,500달러를 다시 한번 결제를 해야지만 이제 채굴이 이루어지겠죠. 근데 이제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재구매, 재투자 비율을 설정을 할 수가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제 0%로 해놓으시면은 이제 본인이 다 이제 채굴된 비트코인을 전부 다 이제 가져간다는 의미로 이제 1000일이 지나면은 다시 3,500달러를 결제를 해서 채굴을 하셔야 되는 거지만, 이제 재투자 비율을 다만 20, 30%라도 설정을 하시게 되면은 거기서 조그만한 채굴기가 계속 생성이 돼서 이제 별도의 결제 없이 그냥 비트코인 채굴이 종료되는 시점까지 쭉 매일매일 수익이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화면을 위로 올려 보시면은 이제 비트코인 월렛이라고 해서 주황색으로 나와 있는 이제 숫자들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 계정에서 저희가 그 채굴기 풀 세 종류 있죠. 거기서 이제 채굴된 데서 저희가 재투자 비율을 설정을 했을 때 이제 저희 계정으로 들어오는 현금화할 수 있는 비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보시면은 클럽 코인이라고 해서 나와 있는데, 이 클럽 코인 같은 경우에는 비트클럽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한 코인이고요. 이제 저번 달까지는 풀 지분 등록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무상으로 지급이 됐는데, 지금 이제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클럽 코인이 다 소진이 되었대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지급은 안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오른쪽에 보시면은 마이닝 어닝이라고 해서 여기도 이제 녹색으로 비트코인 수량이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 계정에서 처음 등록하고서 이제 현재까지 그 채굴기들에서 이제 총 채굴된 비트코인 그 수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녹색 그 숫자를 클릭을 해서 저희가 회사로 재투자 비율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 녹색 부분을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그래서 클릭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화면이 전환이 되고요. 처음 가입하신 분들은 이 화면으로 이동을 하시면 이 부분이 다 이제 재투자 비율을 설정하는 부분인데 0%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목록 단추를 눌러봤더니 저희가 설정할 수 있는 비율은 0%에서 100%까지 되어 있는 거고요. 그래서 처음 이제 회원 가입하셨을 때는 무조건 다 0%로 세팅이 되어 있을 거고요.
그래서 0%라는 의미는 이 채굴기에서 채굴된 비트코인을 내 계정으로 현금화할 수 있는 비트코인 그 지갑으로 다 이동을 하겠다는 의미예요. 그럼 이제 회사로 재투자되는 그런 거는 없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는 1000일이 지나면 이 채굴기에서는 더 이상 채굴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더 채굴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종료되는 시점에서 다시 처음처럼 3,500달러를 결제한 후에 다시 이제 채굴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채굴 처음에 이제 등록을 하시면은 이제 준비 기간이 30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30일 동안 실제로 채굴기도 설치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채굴이 되는지도 테스트해서 이제 1000일, 30일이 지난 후부터는 매일매일 그 비트코인 지갑으로 이제 비트코인이 들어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100%라고 설정을 했을 때는, 얘를 100%로 설정을 했을 때는 이제 저한테 그 해당하는 계정으로 비트코인, 현금화할 수 있는 비트코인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이제 회사로 재투자가 전부 다 된다는 의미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풀 1번, 풀 2번, 풀 3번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그래서 풀 1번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가입하시면은 토탈 쉐어는 다 1로 되어 있을 거예요. 풀 1번 뿐만이 아니고 풀 3번까지 이제 토탈 쉐어가 이제 1로 다 되어 있는데, 이제 풀 1번 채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은 채굴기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채굴되는 비트코인 그 수량이 이제 달러로 환산했을 때 15달러가 되면 이제 보시는 화면처럼 밑에 조그만한 한 30분의 1 정도 크기의 작은 채굴기들이 이제 생성이 되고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1030일부터 이제 카운터가 돼요. 그래서 30일 뒤부터 얘도 이제 마찬가지로 채굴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풀 2번 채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채굴기에서 채굴되는 비트코인 수량이 달러로 환산했을 때 30달러가 될 때마다 이제 partial 지분이 생성이 되고, 이제 풀 3번 채굴기 같은 경우에는 60달러가 될 때마다 이제 partial 지분이 생성이 돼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가입을 하시면은 다 1로 되어 있는데, 얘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지금처럼 1.8, 1.8, 2, 3 이런 식으로 이제 증가가 되는 거죠. 처음에 제가 가입한 채굴기 1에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생성되는 이 partial 지분들을 전부 다 합친 거예요. 그래서 예로 들어보면은 이 풀 1번에서 만약에 1일 때 이제 하나의 비트코인이 채굴이 된다 그러면은 지금 partial 지분이 많이 쌓였죠. 그러면은 지금 현재로서는 1.8개가 채굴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은 이제 total earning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이 풀 1번 채굴기에서 처음 가입 시점부터 현재까지 총 채굴된 비트코인 수량을 표시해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paid라는 부분은 재투자 비율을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재투자 비율, 회사로 재투자되는 그 비트코인 빼고 실제로 제 비트코인 지갑으로 이제 이동된 비트코인 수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paid라는 부분은 실제로 얘를 현금화할 수 있는 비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재투자된 비트코인 수량도 빨간색으로 이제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토탈 이제 재투자된 그 비트코인 수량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unused라고 나와 있는 부분은 이제 아직 사용이 안 되고 회사에서 이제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그 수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각각의 풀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제 위에 올려 보시면은 이제 토탈해서 나와 있죠. Mining pool earning이라고 해서 이제 전체 풀 1번, 2번, 3번을 전부 다 이제 합쳐서 이제 토탈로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투자 비율도 이제 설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풀 1번 세트이라고 해서 이제 50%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회사로 이제 재투자가 50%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풀 2번은 회사로 40%, 풀 3번은 회사로 이제 30%가 재투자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재투자 비율을 설정하는 방법은 이제 목록 단추를 눌러서요. 이제 해당하는 재투자 비율을 선택을 하고 체인지 풀을 선택을 이제 눌러 클릭을 해주시면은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첫 화면으로 가고 싶다 그럴 때는 이 메뉴들 중에서 이제 보시면은 웰컴이라는 메뉴가 있죠. 그래서 얘를 누르시면은 저희가 첫 화면으로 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번 첫 시간에는 제가 간단하게 이 정도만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이제 다음번 시간에는 My Account라는 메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제 My Account라는 메뉴를 잠깐 살펴보시면은 이제 My Profile, My Rank, 그 다음에 쭉 가시.